네, 오랜만에 에이치엘비가 뉴스가 기사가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다시 한번 오 퍼센트가량 또 상승 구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HLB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저점 바닥 단계가 나왔던 팔월 달 있죠. 이 팔월 저점을 더 이상 깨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의 매집 구간을 가져가, 가져갈 것이고, 이게 에프디에이 승인이 된다 안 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되기 직전에 그런 기대감에 따른 재료도, 재료로 앞으로 기술적인 반등을 만들어내는 자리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우린 딱 그 자리까지 일단은 일 차적으로 바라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일단 볼게요. 오늘 거래량이 아직 터지지 않은 그런 흐름과 함께 장 초반부터 상승이 나와줬고요. 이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제가 조금 있다가 바로 우리 HLB 주가에 대한 정확한 타점 위주로 어 제가 계속 여러분들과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여기서 나오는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에 대한 고점이 과연 어디일지, 그리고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은 지금까지 재료나 기대감만으로 정말 큰 상승과 조정 구간이 나오고 있지만 일 차 씨알아이를 받고 두 번 하한가를 맞았고요. 이 차 씨알아이를 받고 또다시 하한가를 맞았고, 또 승인이 지연되고 걱정스러운 마음에 다시 한번 저점 이탈이 되는 현재 이 구간에서 오히려 기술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에이치엘비를 정말, 어, 수익을 많이 봤던 종목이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매수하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라는 점, 제가 오늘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께 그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기사의 내용을 좀 보고 이야기를 해보자면, 어, 사실 이 기사 자체가 여러분들께 <clears throat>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에프디에이 잇따라 허가 신청, 그리고 엘레바 미국 그 HLB 법인인 김동건 대표가 이르면 간암을 십이월, 좀 단, 담관암을 일월에 엔디에이를 할 거다. 어, 그래서 어, 십이월에 에프디에이 허가 재신청, 그리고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항서제약에 대한 씨엠씨 보완 속도를 이제 높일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또 뭐 좋은, 좋은 내용들, 뭐 삼 년 생존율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건데, 중요한 거는 지금 밝혔던 게 결국에 앞으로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그리-, 그리고 지금 십이월에서 완벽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 네, 항서제약에서 빠른 허가보다는 완벽한 허가를 위한 충분한 준비 시간을 요청한 바 있고, 그 준비 시기를 십이월 말에서 일월 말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바로 그러면 그 사이에 나오는 이에서 삼 개월 동안에 이 주가의 흐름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또 중요한 부분이겠고요. 어, 아마 여, 여기에 대한 내용을 보고 많은 또 우리 기술적인 분석을 하거나 단기적인 상승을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대충 어느 정도 좀, 어, 이제 힌트를 좀 받았을 거라고 봐요. 에이치엘비가 항상 그래왔듯이 이 승인 전까지의 기대감으로 한 번 정도는 항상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현재 여기에서의 적은 거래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건 이제 어느 정도 저는 시동을 걸고 있다라고 봅니다. 이러한 분명한 세력이 있겠죠. 그리고 저는 HLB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 세력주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오늘 이렇게 주가 올라왔다고 해서 여기 단계에서 매도를 할 땐가, 절대 매도할 때가 아니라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에이치엘비에 대한 기대감, 이게 사실 이 바닥 구간이 제가 왜 중요하냐고 말씀드렸냐면 지금까지 버티고 버티던 개인들의 어, 손절 라인이 이런 자리에서 엄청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겠죠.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판단하신 분들, 그리고 우리 반도체 에이아이가 너무나 잘 나가고 삼성전자가 이제 십만 전자까지도 막 돌파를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 이 에이치엘비에 실망했던 주주들이 이제 다른 섹터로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제약바이오 쪽에 약세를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이 중국 쪽 항서제약 측의 내용, 내용들도 무슨 내용이 나오나 항상 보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에이치엘비를 투자할 만한 재미가 없어. 뭔가 내용들이 나와야 되는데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저 볼까요? 항서제약 주가는 사실 우리나라 에이치엘비와는 좀 달라요. 저점 바닥부터 최근 좀 눌리긴 했는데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근데 저점 바닥부터 이런 에프디에이 승인건들이 막 터져 나오면서 항서제약은 분명 에이치엘비와는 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매일 이 항서제약 홈페이지나 이런 어떤 공시나 또 항서제약 측에서 나오는 우리나라 종토방이라고 볼 수 있는 네이버 종토방과 같은 이런 커뮤니티까지도 매일 보고는 있지만 아직 HLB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들이 나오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또 저희 구독자방에 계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 나갈 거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를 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러면 에이치엘비가 앞으로 기술적으로 볼 때 우리가 단기적인 고점, 그 고점에 대한 신호는 또 고점에 대한 시그널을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차트에 대한 부분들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전에 제가 이런 타점들이 나올 때 또 앞으로 우리의 기준과 원칙에 따라 우리가 대응이라는 걸 해나갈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또 앞으로 정확한 정보들이나 앞으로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제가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고 저 박프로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대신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함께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는 우리는 무조건 우리만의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앞으로 타점을 잡을 것이고 이러한 것들이 지금부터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점 제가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종목명인 에이치엘비라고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는 최근 이 저점 바닥에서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부분이 이렇게 주가가 하락으로 떨어지고 또다시 하락에 대한 부분들이 나올 때 더 이상 알에스아이 저점이 깨지지 않는 오히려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제가 이런 구간들, 특히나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들은 어, 저점을 우리가 막 예상하기보다 최저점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기보다 이런 구간들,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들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들, 예를 들어서 단기적인 고점이 나올 때 이 꼬다리에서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 관점으로 봐야 하는 구간들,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에이치엘비를 정말 오랫동안 여러분들과 이런 단기적인 고점이 나왔을 때도 또는 이런 매도에 대한 구간에서 매도 관점을 드렸을 때도 에이치엘비는 사실 강성 주주들이 많았단 말이죠. 제가 매도에 대한 관점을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저는 욕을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야, 이거 승인 나면 더 올라가는 건데 뭔 매도를 하라고 하냐. 근데 여러분들, 저는 에프디에이 승인이 된다라고 아무리 좋은 확률로 진 회장이 맨날 외쳐도 우리는 우리 기준과 원칙에 따라 매도를 해야 되는 타이밍에선 무조건 분할 매도, 비중 관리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저는 단기적으로 이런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이제 나올 거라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단기적인 고점들과 이런 또 매도, 단기적인 매도에 대한 관점과 매수에 대한 관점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 나갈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좀 복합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이 있지만 그런 부분들은 제가 또 저희 구독자분들과 어, 구독자방에서 같이 좀 만들어 나갈 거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에이치엘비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도 정말 오랫동안 주식을 한 십오 년 정도를 해오면서 저도 막 뉴스, 기사, 재무제표 보고 정말 투자를 많이 해봤는데 <clears throat> 결국에 이러한 것들로 돈을 벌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결국 우리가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게 뭐다? 바로 기준과 원칙을 지키고 이러한 것들을 반복적으로 해나가다 보니 나름대로의 수익과 나름대로의 경제적 자유를 저는 얻었다고 자부합니다. 앞으로 이런 노하우들을 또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구독자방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제가 초대 링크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런 중요한 타점들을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 또 구독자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더 매수나 매도 타점들을 디테일하게 어떻게 잡아 나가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지금부터 제가 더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가 조-, 말씀드리는 내용들 하나하나 받아보시고 좋은 인사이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